수학 수 이 로그 교과 공통문제 이 번입니다. 이 번 문제는 지금 로그의 성질에 대해서 물어보는 문제인데, 그러면 로그의 성질은 어떠한 것들이 있었는지 간단하게 보고 가자. 첫 번째로는 내가 조건을 잡기를 a가 영보다 크고 a는 일이 아니고 그 다음에 m이 영보다 크고 n이다라는 게 영보다 크다라고 하자. 그럼 이랬을 때 첫 번째로 로그 a의 일이다라는 거는 밑이 누구든지 간에 진수가 일이 나오면 그 값은 항상 영이 된다라는 거고, 로그 a의 a다라는 거, 즉 밑과 진수가 같으면 항상 일이다라는 값을 가진다라는 얘기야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로그 a의 m 곱하기 n이다라는 거는 진수의 곱셈은 로그의 덧셈으로 나눌 수 있다라는 거야. 로그 a의 m 더하기 로그 a의 n. 자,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로그 a의 n분의 m이다라는 거는 우리가 진수의 나눗셈은 로그의 뺄셈으로 나눌 수 있다라는 얘기야. 자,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로그 a의 m의 k제곱이다라는 게 있다면 진수의 거듭제곱은 우리가 앞으로 뽑을 수 있다라는 얘기야. 자, 이렇게 네 가지의 성질을 이용해서 일 번부터 육 번까지를 간단하게 표현할 건데, 우선 일 번을 보면 로그 삼의 일이다. 즉 진수에 일이 들어갔기 때문에 일 번은 그냥 영이 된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지. 자, 그 다음에 이 번을 생각해보면 로그 이분의 일에 이백오십육 제곱인데 이백오십육이다라는 거는 지금 우리가 이분의 일로 생각을 했을 때 마이너스 팔 제곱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지. 무슨 얘기냐면 이백오십육이다라는 건 이의 팔 제곱이니까 얘네들을 이분의 일의 마이너스 팔 제곱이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다. 즉 이 번은 이분의 일의 마이너스 팔 제곱이고 따라서 마이너스 팔 곱하기 로그 이분의 일의 이분의 일이 나온다. 그러면 밑과 진수가 같기 때문에 우리는 마이너스 팔이다라고 적을 수 있다라는 얘기지. 자, 그 다음에 삼 번은 로그 삼의 세제곱근의 이십칠이다라는 값인데 이 값을 계산을 해보면 이십칠이다라는 값은 삼의 삼분의 일 제곱의 전체 구 제곱을 하면 나온다라는 얘기야. 그러면 이 값이 로그 삼의 삼분의 일 제곱에 삼의 삼분의 일 제곱 전체 구 제곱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다라는 얘기네. 즉 이 값은 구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다라는 얘기지. 자, 그 다음에 사 번을 생각해보면 로그 이의 오분의 십육 더하기 이 로그 이의 루트 오인데 그거를 내가 올려서 계산하면 루트 오의 제곱이다 라고 나올 거고, 그러면 밑이 같을 때 로그의 덧셈이다 라는 거는 진수의 곱으로 표현할 수 있다라고 했기 때문에 오분의 십육 곱하기 루트 오의 제곱이다 라고 쓸 수가 있겠네. 즉 로그 이의 오분의 십육 곱하기 오니까 십육이 나왔을 거고, 십육이다라는 거는 이의 네 제곱이 나오기 때문에 이 값을 사다라고 적을 수 있다라는 얘기네. 자, 그 다음에 오 번은 로그 사의 루트 이십사 마이너스 로그 사의 이 루트 삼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, 밑이 같을 때 로그의 뺄셈은 진수의 나눗셈으로 쓸 수가 있기 때문에 로그 사의 이 루트 삼분의 루트 이십사다라는 값은 이 루트 육이 나오니까 이 루트 육이다 라고 쓸 수가 있겠지. 따라서 이다 이다 약분이 되고 루트 삼 루트 육이 약분되면서 루트 이가 나오겠다. 따라서 이 값이 로그 사의 루트 이다라는 값이 나왔는데, 우리가 생각을 해보니까 사다라는 거에 이분의 일 제곱은 이가 나오고 이의 이분의 일 제곱은 루트 이다라는 값이기 때문에 사의 사분의 일 제곱은 루트 이가 나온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지. 따라서 이 값이 로그 사의 사의 사분의 일 제곱이기 때문에 사분의 일이다라는 값을 가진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다. 자, 그 다음에 육 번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 육 번은 로그 삼의 루트 육 더하기 로그 삼의 이분의 일을 위로 올려주면 삼분의 일의 이분의 일 제곱 빼기 이분의 삼을 위로 올려주면 로그 삼의 십팔의 세제곱근이다라는 거는 십팔의 삼분의 일 제곱이 됐을 거고, 이 수에 이분의 세제곱이 곱해져 있는 형태다라고 쓸 수가 있겠네. 따라서 계산을 해보면 로그 삼의 육의 이분의 일 제곱 더하기 로그 삼분의 일의 삼의 삼분의 일의 이분의 일 제곱 마이너스 로그 삼의 십팔의 이분의 일 제곱이다라고 쓸 수가 있겠지. 따라서 우리가 이 식을 정리를 한번 해보면 덧셈은 진수의 곱셈으로 쓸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뺄셈은 진수의 나눗셈으로 쓸 수가 있으니까 로그 삼의 육의 이분의 일 제곱 곱하기 삼분의 일의 이분의 일 제곱, 그 다음에 나누기 십팔의 이분의 일 제곱이다 라고 쓸 수가 있겠다. 즉 무슨 얘기냐면 이 값은 내가 지금 여기를 지우고 생각을 하자. 다시 이 값을 계산해보면 로그 삼의 육의 이분의 일 제곱 곱하기 삼분의 이분의 일의 제곱은 이의 이분의 일 제곱이다라고 계산을 할 수가 있을 거고, 곱하기 십팔의 이분의 일 제곱분의 일이다라고 쓸 수가 있겠네. 따라서 이 값은 로그 삼의 십팔분의 이의 이분의 일 제곱이니까 로그 삼의 구분의 일의 이분의 일 제곱, 즉 로그 삼의 삼분의 일이 나왔다는 거지. 그러면 이 값은 로그 삼의 삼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일이다라고 오 번의 정답이 나오겠다. 이렇게 일 번부터 육 번까지 정답을 빨간색으로 동그라미 쳐보면 일 번은 영, 이 번은 마이너스 팔, 삼 번은 구, 사 번은 사, 오 번은 사분의 일, 육 번은 마이너스 일이다 라고 구할 수가 있겠다.